안녕하세요. 이안한방병원 박지혜 원장입니다. 날씨가 추운 요즘 감기에 쉽게 걸리기도 하고 몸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오히려 이런 날씨에서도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러닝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 요즘 유행하는 경도라고 하죠. 경찰과 도둑이라는 놀이를 통해 여러 사람들이 모여 마치 술래잡기처럼 달리면서 하는 게임인데요. 이렇게 달리다 보면 추운 날씨에 몸이 금방 따뜻해지기도 하고 열이 금방 오르게 되지만 이런 날씨에 뛰게 된다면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겨울철 건강하게 운동하는 방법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러닝을 하면 좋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칼로리 소모가 높아지게 되니 기본 기초대사량이 상승하게 됩니다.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계절에 1시간을 뛰는 효과를 겨울철에는 30분만 뛰어도 비슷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운동 효과가 더 높아지는 거죠. 추운 날 러닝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은 더운 날 뛰는 것보다 심폐지구력이 향상이 될 수 있는데요. 공기가 차갑다 보니 다른 것들이 다 수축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공기 순환을 잘 시키려면 폐포가 더 운동을 하게 되고 심장도 더욱 산소 공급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너무 찬 공기를 마시게 되면 기관지가 수축이 되는데 특히 호흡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찬 공기를 직접적으로 마시게 되니 심폐기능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러닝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스크를 통해 찬 공기를 걸러 마신 후 적응이 되고 나면 나중에 보고 나서도 폐나 심장에 놀람이 없이 적응이 자연스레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될 경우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심폐지구력은 상승하더라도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를 기울이면서 운동을 하셔야겠습니다. 겨울철 러닝 시 주의점은 바로 부상입니다. 어떤 부상을 유의해야 할까요? 먼저 무릎 부상입니다. 겨울에는 지면이 더 딱딱하고 미끄러운데 특히나 무릎은 충격을 버티는 관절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엉덩이와 코어 힘이 없으면 그 부담들이 전부 무릎으로 몰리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무릎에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햄스트링 부상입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과도하게 하면서 무리가 가게 되는데요. 무작정 늘린다고 좋아지는 근육이 아닙니다. 특히나 겨울엔 이 근육이 짧아진 상태라 강하게 늘리면 쉽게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목 염좌인데요. 겨울철 야외는 특히나 노면의 예측이 어렵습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블랙 아이스가 숨어있기도 하고 지면의 상황으로 인해 발목에 그대로 부담이 전해지는 겁니다. 특히나 기온이 낮아지면 우리 몸의 관절액 분비가 줄어들기도 하는데 무릎, 발목, 고관절의 마찰이 증가하게 됩니다. 관절의 윤활이 감소하게 되니 자연스레 무릎과 발목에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또 건강을 챙기려고 하는 운동이 때로는 더 악화시킬 수도 있는데요. 특히 겨울철에 차가운 공기는 기관지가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관지의 수축과 심박수의 급상승으로 인해 가슴 답답함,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고 특히나 고혈압, 심장질환, 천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낮기 때문에 우리 몸의 근육도 수축하고 또 뻣뻣해져 있습니다. 자동차도 엔진 예열을 하듯이 우리 몸에도 러닝 전 충분한 워밍업이 필요한데요. 근육에 따뜻한 피가 돌지 않으면 작은 충격에도 큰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또 유연성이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운동을 하게 되면 관절과 인대는 충격을 더 많이 느끼게 되며 끊어지거나 찢어질 수 있다는 거죠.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차가운 고무줄은 뚝 하고 끊어지지만 따뜻한 고무줄은 잘 늘어나고 충격을 흡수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겨울철 워밍업은 더욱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부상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무릎과 발목 보호대를 착용하고 미끄럼 방지용 러닝화를 착용하시는 것이 운동에 더욱 효과적이겠습니다. 침치료는 부상 부위에 주변 근육과 연결된 경혈에 침을 놓아서 과도하게 긴장된 근육을 완화시켜주고 통증 감소 또 혈류 개선을 통해서 짜릿한 통증이 심할 때 통증 완화로 좋습니다. 약침 치료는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염증 감소 또 부종 완화 조직 재생에도 도움이 되다 보니 종아리나 무릎 주변 또는 발목 인대 손상에도 많이 사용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또 러닝 중에 강한 충격으로 인해서 무릎이나 골반, 발목이 틀어지게 되면 통증이 반복되는데요. 추나치료를 통해서 틀어진 관절을 교정하고 통증 완화를 돕습니다. 뜸과 온열 치료는 특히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겨울철에 흔히 발생하는 부상은 차가운 상태에서 생긴 손상이 많기 때문에 온열 치료가 특히나 중요합니다. 근육 깊은 곳까지 혈류를 개선하고 회복 속도를 향상시켜주게 됩니다. 추운 겨울날 미끄러운 빙판길에 사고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부상으로 내원하기도 합니다. 작은 부상을 입더라도 우리 몸의 통증이 보통 2, 3일이 지나도 줄지 않을 때, 또 멍과 붓기, 열감이 지속되거나 찌릿찌릿한 통증이 간헐적으로 나타날 때는 방치하시지 말고 빠른 치료를 통해 통증을 치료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이안한방병원 원장 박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